에트라의 황당한 극장. 내 이름은 카린. 내년에 진행할 결혼식을 위해서 같이 살고 있는 남친인 토쿠사와 열심히 결혼 준비를 하고 있는 중이다. 자기야, 이번 주 토요일에 예약할까 하는데 어때? 어? 방금 움찔한 것 같은데? 저기, 우리 드레스 보러 가기로 한 거 기억하고 있지? 다, 당연하지. 근데...
뭐? 드레스 보러 가는데 남편 가족이 따라간다고?
이 사람은 내 올케인 츠츠지 씨다. 너무 자상해서 고민 상담도 잘 들어주는 사람이다. 남친이 확실하게 거절했겠지만 부모님께서 억지 부리신 것 같아요.
저번에 어머니가 별난 사람이라더니 괜찮겠어?
그렇다. 곧 시어머니가 될 남친의 어머니는 성격이 유별난 편이다. 결혼 허락을 받으러 갔을 때에도 어머나, 저런 선머슴 같은 애는 어디서 데려왔다니? 더 괜찮은 사람은 없었어? 말이 너무 심하잖아. 얘가 뭐 어때서 그래?
어, 어, 어.
남친한테 어떤 사람인지 미리 듣고 왔지만 이렇게 훅 치고 들어올 줄이야. 네 취향 특이한 건 알아줘야 한다니까. 더 이상 말하면 가만 안 둬. 첫날은 그 정도로 끝났지만 그 후로도 어머니는 아, 우리 아들은 그렇게 만날 여자가 없었나? 라던가 운동이 취미라고? 정말 생긴 대로 노는구나. 라던가 너 별로 손재주도 없지? 그런 사람들이 꼭 성격도 더럽더라. 아, 진짜 엄마! 라던가 틈만 나면 나한테 시비를 걸었다. 아, 생각하니까 또 열받네.
어떡해.
남친도 그럴 때마다 한마디씩 하긴 하는데 적당히 좀 해! 아이고, 무서워라. 어머니는 듣는 척도 안 하세요.
다녀.
드레스 고를 때도 이래라 저래라 할 것 같은데 제가 잘 넘어갈 수 있을지 걱정이에요.
고모, 웨딩드레스 입어?
아, 깜짝아. 언제 왔어?
방금.
이 아이의 이름은 유리. 내 귀여운 조카이다. 벌써 초등학교 삼 학년이라니 언제 이렇게 컸대?
굉장히 좋겠다.
올케 밑에서 자라서인지 아주 예의 바르고 디즈니 공주에 푹 빠져 사는 여자애다.
유리, 남을 놀래키면 안 되지. 엄마, 나도 드레스 보러 갈래. 뭐? 안 돼. 고모가 얼마나 곤란하겠어.
괜찮을 것 같은데? 오히려 언니랑 유리가 있으면 어머니도 별 말씀 안 하시지 않겠어?
그렇다면...
언니.
카린!
가볼까?
가볼까? 야호!
그리하여 드레스를 고르기로 한 날, 나, 남친 가족, 올케와 조카, 꽤 많은 인원이 찾아가게 됐다. 오, 자기야, 그 드레스 진짜 잘 어울려.
응, 완전 이뻐.
그래?
고모 완전 공주님 같아.
왠지 엄청 부끄러워. 뭐? 정말이지. 하나도 안 어울리는데 다들 뭔 소리라는 거래. 엄마, 또 뭔 말을 하려고 그래. 애초에 몸이 저렇게 우락부락한데 드레스 같은 거 암만 입어봐야 남자처럼 보인다니까. 역시 올케랑 조카 앞이라고 얌전히 있진 않는구나. 엄마 그만 좀 해. 조카 앞에서 뭐 하는 짓이야? 어머나 무서워라. 그만하면 되잖니. 누굴 닮아서 툭하면 성질인지 원. 아버님 태도도 여전하고.
카린, 힐은 어떤 걸로 할 거야?
힐? 안 그래도 큰데 힐까지 신어서 어쩌겠다는 거야?
그치만 아드님 키도 꽤 큰 편이고.
맞아, 힐 신어도 아무 문제 없거든.
그 후로도.
어깨는 또 왜 그렇게 치켜들었니? 좀 자연스럽게 서보렴. 그러게 말이야. 잠깐만, 그 드레스는 또 뭐니? 너무 단출해서 네 단점만 부각되잖니? 그리고 몇 시간 후. 아, 아직도 못 고르겠어.
도대체 이게 몇 번째야?
뭘 골라도 불평만 하고. 슬슬 피곤하네. 언제까지 보고 있을 거니? 이제 그만 대충 고르고 돌아가자꾸나. 이게 다 누구 때문인데. 유리는 괜히 데려와서 미안하게 됐네. 많이 기대했을 텐데 어떡해.
유리!
유리야.
왜 자꾸 우리 고모를 괴롭히는 거예요? 당신들에겐 따뜻한 인간의 마음도 없나요?
응?
유, 유리, 어쩜 이리 잔혹할 수가. 당신들은 고모한테 당장 사과해야만 해요.
왜 갑자기 연기를 시작한 거지? 그러게, 뭔가 뮤지컬을 보는 것 같아.
저건 분명히 프린세스 에트라의 대사야.
프린세스 에트라?
악과 맞서 싸우는 에트라 공주라는 뭐라나. 티비에서 방영 중인 애니메이션이야. 우리 애가 요즘 저거에 푹 빠졌거든.
가, 갑자기 뭔 소리를 하는 거니? 내가 언제 괴롭혔다고 그래? 이게 뭐야? 어, 그 어머니가 저렇게 당황하실 줄이야. 나도 처음 봤어.
유리, 좀만 더 힘내렴.
그 공주님, 우리가 괴롭히려는 게 아니고.
조용히 하세요. 마녀를 섬기는 이 악당!
마, 마녀라고? 내가 악당? <laughs> 유리가 제대로 한 방 먹였는데?
확실히 마녀 같은 인상이긴 하지. 웃으면, 웃으면 웃으면 안 돼, 돼.
웃으면 안 돼, 웃으면 안 돼, 웃으면 안 돼, 웃으면 안 돼. 들었지? 마녀랑 악당은 방해되니까 어서 빨리 사라지라고. 어이, 어이. 뭐? 무슨 말을 그렇게 하니? 저 애도 말버릇이 그게 뭐야? 저기 손님이 맘 편하게 드레스를 고르실 수 있도록 잠시 자리 좀 비워주시겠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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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래너 언니, good job!
그 일이 있고 나서 반년 뒤. 야, 그땐 진짜 빵 터졌었다니까. 맞아 맞아. 어머니가 그렇게 땀 빨빨 흘리는 모습 처음 봤어.
우리 딸이 도움이 됐다니 다행이야.
그 후로도 계속 악당 취급했더니 쭉 입 다물고 있었지. 진짜 덕분에 살았어.
우리 고모 괴롭히지 마! 이 마녀! 옆에 악당도!
이제야 나도 시댁에 할 말 다 하지만 그땐 찍소리도 못했어서 속이 다 시원했다니까.
나도 그래. 이제 딸보다 내가 더 프린세스 에트라에 빠졌다니까.
유리, 진짜 잘했어.
유리, 진짜 잘했어.
나도 그때 있었으면 영상이라도 찍었을 텐데.
다들
언제까지 모일 때마다 그 소리 할 거예요.
ご視聴いただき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小さい頃はとても純粋ですからね。おまけにアニメや漫画に影響されやすかったりしますから、黒歴史というものは出来上がってしまう運命なんでしょうね。まあそのおかげで身内はとてもスカッとしていい思い出になったりと、美談として語り継がれていっても私はいいと思います。皆さんはどう感じましたか？コメント欄に書いていただけると嬉しいです。また少しでも面白いと思った方、チャンネル登録と高評価をお願いいたします。